입국 금지 구역의 약 구십 퍼센트와 출입 금지 구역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들어갈 수 있고 게다가 공공시설의 구십오 퍼센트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또한 은행에서의 대출도 대기업 수준으로 받을 수 있다던 이 카드는 팔면 인생을 일곱 번쯤은 놀고 먹으며 보낼 수 있고 가지고 있기만 해도 평생 놀고 지낼 수 있기에 분실이나 도난에는 주의하시라며
すげえ。
再発行はいたしません。プロになられたあなた方の最初の試練はカードを守ることと言っていいでしょう。
헌터 라이센스의 대단함을 설명했습니다.
ではここにいるななめいを新しくハンターとして認定する。
예정된 일곱 명은 당당히 프로 헌터가 되었고 합격자들은 긴 듯하면서 짧은 기간 즐거웠다며 이별을 맞이합니다. 자신의 나라로 돌아간다는 한조는
もし俺の国に来ることがあったら言ってくれ。超穴場の観光スポットに案内するぜ。
그렇게 곤 일행에게 명함을 건넸고
自己主張の強い忍びもいたものだ。
환수 헌터가 되겠다는 포클 사이에 담소를 나누는 이루미와 히소카가 보였는데요.
で、ヒソカ、君はこれからどうするんだ？
じっと待つよ。果実が美味しく実るまで。
설레는 마음으로 앞으로를 기대했습니다.